안녕하세요. 김여사입니다. 코끼리 아저씨 멜로디 주법 해볼까요? 이 노래는 네 박자 쉬는 구간이 세 군데가 있네요. 그리고 박자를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. 14마디, 30마디가 되겠어요. 14마디 스리살짝 윙크 했대요. 보시면 스리살짝 그다음 약지로 윙크 했대요. 이렇게 넘어가 주세요. 스리살짝 윙크 했대요. 그 다음 30마디 예물은 조개 껍데기, 예물은 조개 껍데기, 예물은 조개 껍데기 해주시고 23, 4마디 어머어머 그 부분 있잖아요. 천생연분 결혼합시다. 5플랫의 1번 줄 누른 새끼손가락을 유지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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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자 해볼게요. 하나 둘 셋 넷. 화창한 봄날에 둘 셋 넷. 코끼리 아저씨가 둘 셋 넷. 나뭇잎 타고서 태평양 건너갈 적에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고래 아가씨 둘 셋 넷. 코끼리 아저씨 보고 둘 셋 넷. 첫눈에 반해 스리 살짝 윙크했대요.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당신은 육지 멋쟁이 둘 셋 넷. 나는 바다 예쁘니 둘 셋 넷. 천생연분 결혼합시다. 둘 셋 넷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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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예식장은 동궁 예식장 둘 셋 넷. 주례는 문어 박사 둘 셋 넷. 피아노는 오징어 예물은 조개 껍데기 둘 셋 넷. 하나 둘 셋 넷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